안녕하세요. 육아휴직 중인 주부입니다. 제가 임신 초기 때 친정 아빠가 돌아가셨는데 그 이후부터 남편이랑 자꾸 싸우게 되어 답답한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 남편은 제가 아빠의 부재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으며 출산과 육아로 힘들어 모든 상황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자격지심도 있다고 하네요. 이번에도 그러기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가스라이팅이니 그만해라 하고 말했다가 크게 싸웠습니다. 현재는 차곡차곡 쌓인 일들로 인해 대판 싸우고 난 후 이혼을 결심한 상태인데 부모님께 너무 죄송하고 100일도 안 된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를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납니다. 저런 사람인 걸 모르고 결혼한 제가 한심해서 미칠 것 같아요. 아빠가 돌아가시고 난 후 엄마가 많이 힘들어하셔서 출산 직전까지 2주에 한 번씩 친정에 가서 엄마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남편에게는 나 혼자 갈 테니 집에서 쉬던지 당신도 어머님 보러 가던지 해라 하고 말했었지만 매번 따라왔습니다. 그렇다고 저와 엄마를 생각해서 따라온 건 절대 아니었습니다. 친정에 도착하면 하루 종일 방에 누워 핸드폰으로 게임만 하고 있었거든요. 화장실 가고 밥 먹을 때가 아니면 침대와 한 몸이 되어 일어날 생각을 안 합니다. 보다 못해 남편에게 밥하고 반찬을 만들라는 게 아니다. 식사 준비하는 걸 보면 나와서 수저라도 챙겨라. 본인이 먹은 그릇 정도는 싱크대에 넣어라. 하고 아무리 말해도 들은 척도 안 합니다. 지 친구들도 처갓집에 가면 사위 대접 받으면서 아무것도 안 한다네요. 게임한다고 정신이 팔려서 몇 번을 불러야만 식탁에 앉았고 그마저도 먹으면서 국이 싱겁다. 반찬이 안 맵다. 국산 재료 아닌 거 아니냐. 하는 등 짜증나는 소리만 하고 있습니다. 저랑 엄마는 아직 식사 중인데도 본인이 다 먹으면 바로 일어나 버리고요. 그러고는 먹던 그릇을 그대로 두고 다시 방으로 들어가서 누워버리죠. 엄마를 모시고 기분 전환하러 쇼핑이나 카페라도 가려고 하면 사람이 많다며 가기 싫다 해서 혼자 놔두고 갑니다.
오지 말라는데도 집까지 따라와서는 어디 나간다 하면 침대에 누워 차 막힌다. 사람이 많다. 이런 소리만 하는데 어떨 때는 짜증이 나서 진심 한 대 때려주고 싶은 심정입니다. 거기다 여행 간다고 할 때는 친정까지 따라오진 않는데 그 다음 주에는 꼭 시부모님을 모시고 여행 가자고 말합니다. 혼자 두 분을 모시고 다녀오라 하면 어떻게 혼자 가냐고 짜증내며 안 가고요. 어디 모자란 것도 아니고 왜 본인 부모님을 모시고 여행을 못 가는 건지. 이게 더 화가 나는 건 친정 아빠가 계실 땐 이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빠가 진료를 보러 갈 땐 병원에 모시고 간 적도 있었고 식사 차리는 것도 도와주고 같이 거실에 앉아 이야기도 나누는 등 부모님께 정말 잘했습니다. 지금은 집안에 남자가 없어 막대하고 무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라 그 문제로 매번 싸우게 됩니다. 근데 아무리 설명해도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자격지심이라네요. 주변 사람들은 아내가 친정에 혼자 간다 하면 좋아한다는데 따라오지 말라는데도 따라와서 사람 속을 뒤집어 놓는 건 무슨 심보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보고 있자니 짜증나서 미칠 것 같아요. 거기다 위의 일들뿐만 아니라 시어머니와도 트러블이 많았습니다. 아이를 출산하고 난 후 친정에서 몇 주간 지냈습니다. 당시 조리원에서 친정으로 바로 가기로 해서 시부모님이 아기를 못 봤었죠. 퇴소하는 날 친정에 가기 전에 시댁에 잠깐 가자고 하기에 몸이 회복 안 되고 아직은 좀 이른 것 같다 하고 산후조리가 끝날 때까지 시댁에 안 갔습니다. 그렇게 친정에서 조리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더니 당일날 시부모님이 오셔서 자고 간다며 가지 않으시더라고요. 해서 식사는 못 차려드리니 모시고 나가서 먹고 오던지 배달시켜 먹으라 했더니 다른 집 며느리들은 안 그런다. 나는 애 셋을 낳았지만 산후조리라는 걸 해본 적이 없다. 하며 시어머니가 난리를 부린 적도 있었습니다. 거기다 아빠 생신이라 납골당에 같이 가자 했더니 너무 피곤하다. 저녁에 친구들 모임이 있어서 그 전까지는 쉬고 싶다. 하면서 가기 싫다고 하더군요. 그 말에 앞으로 나도 시댁 제사에 안 가겠다. 그렇게 알고 있어라. 하고 엄마와 둘이서 납골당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제 말을 그냥 하는 소리로 넘겨들었던 건지 시댁 제사 당일 음식하러 몇 시에 갈 거냐고 묻더라고요. 해서 그때 분명히 얘기하지 않았냐. 그런데도 끝까지 아빠 납골당에 같이 안 갔던 건 당신이다. 이건 본인이 선택한 일이니 강요하지 말고 이제부턴 혼자 가라. 하고 말했습니다. 이후 시어머니가 전화와서는 자꾸 다른 집 며느리들은 어떻다며 비교를 하시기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어 폭발해버렸습니다. 사위라는 사람이 친정집에 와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려드리고 제가 어머님 댁에 가서 똑같이 행동하면 버릇없다, 가정교육 못 받았다 이런 말부터 하실 거 아니에요. 하며 따졌더니 여자 남자는 각자 자리에 맞는 일이 따로 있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별일 아니라는 듯이 받아들이기에 이제는 시댁에서 전화가 와도 안 받고 있습니다. 남편이라는 놈과 시댁 사람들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아무리 좋게 보려 해도 생각할수록 너무 화가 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아빠가 계실 땐 남자가 있으니 나름 잘 보이려고 했던 거고 아빠가 안 계시니 이제 장모와 아내는 자기 발 아래인 겁니다. 그게 소시오패스인지 나르시시스트인지 구별법이 있던데 남편 집안이 그런 성향이라면 최악입니다. 그나마 나름 쓴이가 야무지게 대처를 잘하고 있어 다행이네요. 두 번째, 시가에서 오는 전화는 다 받으세요. 자동 녹음으로 돌려놓으시고요. 이혼을 결정하신 거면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부터 하세요. 지금 상황에서 협의는 안 해줄 건데 이혼 소송의 근거가 제대로 없지 않나요? 그러니 증거부터 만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 천하의 상름이네요. 일단 결과적으로 이혼을 안 하더라도 이혼 불사의 자세를 보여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친정 어머니가 사위의 그릇된 행동을 훈육하실 필요도 있어 보이고요. 지금처럼 사는 게 불효인 건 아시죠? 산후 회복도 덜 되셨을 거고 육아도 해야 해서 여러모로 힘드시겠지만 일단 서류부터 내밀고 친정으로 가셔야 할 듯 합니다. 네 번째, 밥 처먹으려고 따라가는 거네요. 어떻게 장모님 앞에서 하루 종일 누워 게임이나 하고 앉아있을 수가 있나요? 사위 대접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요. 지네 엄마나 부려먹으라고 하세요. 남의 엄마, 남의 딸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말고.
시댁에 발길을 끊거나 가더라도 똑같이 방에 박혀서 게임이나 하세요. 밥이 나오면 빨리 먹고 님 그릇만 개수대에 넣고는 다시 누워서 게임하시고요. 주둥이에 거품 물고 달려들 걸 생각하니 코미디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